お前さ俺のターンだ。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컨버트랑 네오스페이스 엔진은 괜찮아. 쉣! <laughs> 그래, 역시 예능은 예능이야. 제발 네가 카운터 백령만 아니면 돼. 나 안돼, 컨버트 없어! <laughs>
カードを引くぜ。
컨버트! 오! <laughs> 파란 뚱이.
手札から
젠장 뚱아, 넌 그냥 되게 처박혀 있으라고.
아니요, 똥인데요? 貴様のターンだ。
됐어요!
俺はこのカードにかける。ドロー。
자, 잠깐만, 이제 레벨 종류가 어떻게
가자.
カードを引くぜ。
Next!
手札からトラップ発動。
내 필드에 아무것도 없으면 폐쇄 발동 가능.
特殊召喚。手札から永続
진격의 제왕. 가자! 뚱아!
降臨せよ、オベリスクの巨神兵。
우와! 자, 뚱이 나왔고요. 배틀
バトルだ。
가자. 영영 공격!
オベリスクの攻撃、ゴッドハンドクラッシャー。
End.
ターン
End. End 할 만큼 했어.
ドロー。
여기서 이기고 나는 그냥 궁푸빅 뽑으러 갈 거야. 빨리 끝내줘. 난 대상 안 돼! 대상 아니라고! 덤벼! <laughs> 뚱이의 효과는 굉장히.
師匠スター効果発動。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덤벼. 나 효과 파괴 안 돼. 덤벼. <laughs> 봤냐? 봤냐? 이게 바로 진격의 제왕이란 것이다. 유후! 덤벼.
ターンエンド。俺のターンだ。さあ、貴様のターンだ。
자, 가자, 뚱아.
カードを引くぜ。
오시리스 필요 없어. 배틀.
バトル。
아백렬 공격!
オベリスクの攻撃、ゴッドハンドクラッシャー。
천 데미지. 엔드. 덤벼. 덤벼. 혼원용 하나 더 있니? 덤벼. 아야, 빛속성밖에 없어. 빛밖에 없어. 덤벼. 그래, 그렇게 너는 땅을 길 수밖에 없는 거다, 이 자식아. 덤벼! 모든 말도 상관없어. 이제 나는 이겼어. 아니야! 아니라고 해줘! 제발 못 봤다고 해줘! 고마워. 이건 상대가 돌려볼 거예요. 혹시 페이 히어로 하나 더 있니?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잘 있어.
俺の仲間だ。
즐거웠어. 제발. 후회! 역시 우는 날 버렸어. 어허, 감사합니다.
あなたのターンよ。
응, 대근 날 버렸어. <laughs>
面白い。
와, 와, 야.
私のターン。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야, <laughs> 야, 코나미. 어이, 돈나미.
発動します。
<laughs> 자, 잘 있어.
霊竜。
얘 효과가 뭐지? 잠시만요. 전투 효과로 하게 되면 역겹스.
白き霊竜の効果発動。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 봅시다. 딩동 땡! 오케이.
俺のターン、ドロー。
덱 날 살려줘. 응, 아니야. <laughs> 아, 제발. 아, 제발, 진짜 제발요. 아. 샤이닝 들어! 야!
モンスター効果発動。
은요 가자. 일단 영능. 먼저 영능 나와!
いでよ。
효과 발동?
白き霊竜の効果発動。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 봅시다. 딩동 딩동 땡! 자, 일단 아이, 아, 잘못 찍었다. 좋아, 난 모든 것을 걸었다. 효과 발동!
モンスター効果発動。
제외하고 백룡을 가져온다. 오! <laughs> 어우, 진짜 오래 걸렸다.
싱크로 소환 드래곤 바일리어!
シンクロ召喚。
자, 너의 세트 뭐니? 정말 궁금하구나. 그렇지. 어, 얘를? 와, 놀랍다. 닥쳐!
モンスター効果発動。
제외하고! 제외. 파괴 일단, 제발. 안 돼. 헤헤. 오케이, 일단. 잠깐만, 얘가 물속성이지. 얘는 그럼 땅속성이지. 가자! 유고!
魔法カード融合。
그냥 궁극이요. 가자! 삼총류 가자! 간다!
行くぞ、ブルーアイズさん体融合。
얼티메이트 드래곤!
ブルーアイズアルティメットドラゴン。
이야! 우와, 내가 지금 이 순간을 위해서 달려왔다, 이 자식아. 덤벼! 으아, 근본! 가자! 좋아, 이제 뚜껑. 이야, 이겼다! <laughs> 오.
所詮我が記憶の道化に過ぎぬか。
자, 이거 어, 레전드였다. 이거 재미삼아서 짜, 짜본 덱이거든? <laughs> 아, 다시 봐도 웃겨. 진짜 완전 순수 재미용이야. 아, 이 시즌 상황 봐주세요, 제발요. <laughs> 성공. 괜찮아, 불매는 성공, 성공 필승이야. 괜찮아. 하지만 이 덱은 불매가 아니지. 제발!
デュエルスタンバイ。私が立ち向かう一点の光さえ失われた絶望という名の未来。
가자! 간다!
デュエル、私のターン。
가자! 매지스 로드! 안 나오니까 내비게이트.
そこ、リバースカードオープン。トラップ発動。
블랙 매지션.
力になってモンスターを特殊召喚。
잘했냐? 이 시즌 이게 바로 근본이라는 거죠. 블랙 매지션 콜!
来て、ブラックマジシャンガール。
소환시 자체를 너무 개오랜만에 보고요.
それなら永続魔法発動。
자, 마도진 효과 발동. 자, 자 일단 마도진 꺼져. 필요 없어. 마도진 꺼져.
それならモンスター効果発動。
릴리스! 자, 무려 공격력이 올라가자고. 놀라워.
行くわよ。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어?
ドロー。
잠깐만, 야? 어? 야, 안면 표시만이지.
行くわ。
가자.
モンスターを攻撃。
로드 효과 발동!
モンスター効果発動。
덱에서 근본을 갖고 온다. 자, <laughs> 한번 놀아보자.
かかった。
일단 내비게이트네요.
リバースカードオープン。トラップカード発動。
자, 불매야. 이게 진짜 불매라는 건 알았어?
モンスターモンスター特殊召喚。
가자! 블랙보이!
手札から魔法発
다 꺼, 다 꺼져, 다 꺼져!
この瞬間、リバースカードオープン。
아, Expand. 상대 카드 효과를 받지 않는다.
魔法発動。
필요 없어. 자, 이러면 왜 또 체인이 걸리지? 아, 로드.
モンスター効果を発動します。
자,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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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지의 불매. 어왜 놀랍다, 진짜로. <laughs>
輝け賢者の宝石。賢者の宝石は師匠ブラックマジシャンを呼び出すことができるのよ。
그렇다! 블랙 매지션 소환!
さあ来て。モンスターを特殊召喚。
자, 근데 효과 안 받아서 그냥 이거 안 쓸게요. 자, 유유한테서 뺏어왔다. 야, 가자. <laughs> 티마이오스.
魔法発動。
아니야, 이번에 뭐야, 카발리 가자.
さあ来て。モンスターを融合召喚。
왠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가이아 타고 나온 블랙 매지션입니다. 자, 그리고 무려 이천구백 됐어요. 예. 자, 배틀.
バトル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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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타.
さあモンスターで攻撃。
자, 그리고 삼천이백이 됐어.
ブラックマジシャンガールで攻撃。
이 연타.
ブラックマ、モンスターで攻撃。
삼 연타. End.
私のターン。
자, 덤벼. 덤벼. 배틀이야.
バトル。
블매걸 상대를 직접 공격!
ここで決めるわ。ブラックマジシャンガールで攻撃。ブラックバーニング。
마무리! <laughs> 너무 좋구연.
私の負けです。このビジョンは見えていなかった。私だってやればできるんだから。
이걸 이겨버리네.